어?
사람들이 있어. 아.
그림자! 안녕하세요.
요,
여기가 대학로구만. 역시 젊음의 거리, 문화의 거리, 대학로 아니겠어? 여기는 예술인들이 많다고 하는데 나도 한 예술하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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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난 예술이야. 하하하하. 근데 피디님, 저는 오늘 여기 왜 온 거예요?
어, 오늘 캠핑하러 왔어요, 랜디.
에? 여기 혜화인데요? 대학로에서 캠핑을 해요?
네, 혜화에서도 캠핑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오, 아주 재밌겠구만. <laughs> 어디에 캠핑장이 있다라는 거지? 어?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 근처에 캠핑장이 어딘지 아세요?
근처에 캠핑장.
캠핑 좋아하시나요?
네네, 좋아해요. 자주 다녀요.
여기 혜화에 캠핑장이 있다면 어떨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자주 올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보통은 멀어서 가족들이랑 가시는구나.
네, 운전을, 운전면허가 없어서.
아, 이 랜디 운전할 줄 압니다. 다음에 그럼 저랑 같이 캠핑 가실래요? 약속! 고맙습니다.
어, 랜디!
어?
야, 잘 지냈어?
에, 누구세요?
야, 나 너의 베프 권주임이야.
어, 어, 아, 예, 예, 나는 것 같아요.
어? 기억 안 나?
근데 실례지만 뭐 하는 분이세요?
아, 나는 한국국토정보공사 사내벤처팀 권주임이야. 여기 혜화동에 캠핑장이 있어.
네.
좋은 데 있으니까, 어, 따라와봐.
캠핑이요? 캠핑을 한다고요?
아, 여기 있어. 진짜 좋은 데 있으니까 따라와.
와, 신난다! 근데 캠핑 가는데 준비물은 어디 있어요?
캠핑 가는데 준비할 게 하나도 없어. 여기는 텐트부터 해서 모든 물품들이 다 있기 때문에 몸만 오면 돼. 어, 그곳은 바로 저쪽이야.
우와, 그럼 어디예요? 에? 이상한 데로 가는 거 아니죠?
야.
엘리베이터 캠핑장에.
어, 여기서 오 층을 누르고 올라가면 돼.
네, 안녕. 우와, 드디어 도착했다. 드디어 도착.
어, 랜디 잠깐.
비키세요. 어?
손소독제랑 온도계를 측정을 해야 돼요. 먼저 여기, 여기 손소독제 먼저 하고 온도도 측정해야 돼.
네, 손소독 먼저. 네, 정상입니다.
예, 정상이에요.
네, 주인님도 오세요.
예.
삐! 비정상입니다. 나가!
<laughs> 아, 정상이야.
정상이에요?
정상이에요.
그럼 이제 놀아도 되죠?
아, 이제 자유롭게 놀면 돼요, 이제.
비켜!
<laughs>
우와, 근사해요, 정말. 야경이 정말 이뻐요.
여기는 이제 옥상쓸래 옥상 캠핑장 혜화점이에요. 여기 먼저 이제 텐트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 안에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랑 아니면 온냉풍기랑 그리고 빔 프로젝터가 다 있어가지고 여기서 편하게 쉬시면서 이제 좀 여가를 즐길 수가 있어요.
네. 오, 되게 아늑해 보여요.
그죠?
그럼 저쪽은 뭐예요?
여기는 이제 야외에서 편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이제 공간이에요. 저 뒤쪽으로 보면 남산타워도 바라볼 수가 있어요. 저 왼쪽엔, 그죠?
오, 진짜 보여요.
바로 제대로 보이죠? 이제 조경이 제대로 잘 돼 있어가지고 인스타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사진들도 찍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그죠?
아, 여기 완전 포토존이네, 포토존.
맞아요. 포토존이에요.
오, 근데 주임님, 여기 앉아있으니까 뭔가 힐링도 되면서 좀 졸려요.
예. 아, 그러면 기대서 예, 편히 쉬어요. <laughs>
그럼 여기 말고 또 지점이 따로 있을까요?
예, 여기 혜화점 말고 저희 충무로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충무로 같은 경우는 자연 친화적인 이제 view가 딱 세팅이 되어 있어요. 위치도 남산이 이제 삼면을 이제 딱 둘러싸고 있는 형태고, 그리고 남산 타워도 이제 바로 앞에서 직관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시간 되면 충무로도 한번 놀러 가보고 싶어요.
저희 시간이 되면 저희가 언제든지 저희는 열려 있으니까 랜디에게는 무료로 저희가 제공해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뭐야, 우리 깐부였잖아, 깐부!
아유, 깐부. <laughs>
응, 어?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아, 예, 맞아.
그림자! 누가 있어요? 그럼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알겠어. 오, 야, 오, 야, 야.
안녕하세요. 어?
어, 랜디야, 괜찮아?
저 좀 도와주세요.
괜찮아?
아이, 아이고.
이제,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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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 뼈 다시 잡고. <laughs>
다음부터는 좀 텐트 좀 크게 만들어주세요.
알겠어요. 다음번에 더 큰 걸로 가져올게.
네? 어, 제가 좀 앉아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두 분 혹시 어떤 사이이신가요?
어, 그냥 친구.
아, 네, 그냥, 그냥,
에이, 거짓말!
아, 그냥, 남, 남사친, 여사친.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두 분은 여기 어떻게 오신 건가요?
체험단 모집 글이 있더라고요.
어, 그럼 공짜로 오신 거네요?
그렇다고 하시죠.
뭐야, 내돈내산인 척 엄청 했으면서. 근데 혹시 오늘 데이트 장소로 여기를 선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여기 근처 사는데 근처에서 좀 힐링하면서 쉴 수 있는데 찾다 보니까 이게, 이게 옥상쓸래?
네.
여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게 된 게 있습니다.
오, 지금까지 여기를 체험을 해보셨을 텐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좀 코로나라 좀 멀리 가기가 좀 부담스러운데 좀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트여 있는 데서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남성분은요?
옥상이 조금 어, 버려졌다거나 좀 그런 이미지였는데 와보니까 그렇지도 않고 되게 잘 돼 있고 어, 보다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되게 어, 둘이 놀기에 되게 좋은 곳이라 되게 재밌게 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잠깐 사행시를 할 건데 야놀자로, 아니 아니 옥상쓸래로 사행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랑 하나씩 티키타카로 주고받아 보실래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운 띄워주세요.
옥,
오! 이런 곳이 상! 나가. 자, 다음 분. 오!
옥구슬 같은 분위기다.
상,
상태가 많이 안 좋구만. 쓸!
쓸 수가 없다. <laughs>
자, 그러면 이 랜디가 해보겠습니다. 운 주세요.
옥,
오! 이런 곳이 상상 이상이구만.
상, 쓸,
쓸데없이 먼 곳으로 안 가도 되겠어.
레.
레전드네. 하하하하하하.
와, 근데 진짜, 진짜 잘하신다. 와.
사실 저도 놀라워요.
<laughs>
어, 그러면 여기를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네, 아, 여기를 이용하려면 안드로이드랑 iOS 둘 다 앱이 나왔어요. 옥상쓸래 어플인데 그 어플을 이제 다운, 다운 받으신 다음에 로그인 회원가입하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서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각 저희는 옥상에 두 군데 공간이 있거든요. 혜화점과 충무로점. 이 혜화점과 충무로 중에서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거기서 예약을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야놀자로는 안 되나요?
아, 야놀자로는
여기 어떠려면요? 호텔스 컴바인!
아, 여기밖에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옥상쓸래밖에 없어요. <laughs>
네, 오늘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오붓한 시간 되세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나갈 때 불 꺼드릴까요? 아, 그냥 재미로.
아.
갈게요. 응. 주임님, 여기를 기획하신 의도가 있을까요?
이제 크게 두 분류로 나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대한민국 전체 건물이 약 칠백이십만 동 정도입니다. 근데 그중 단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옥상만이 제대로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럼 저희는 이러한 방치된 옥상을 좀 활용 가능한 형태로 가치를 불어넣어주고 싶었어요.
오.
혹시 랜디는 캠핑 좋아하나요?
일단은 저는 캠핑 장비가 없어요. 가장 기본적인 텐트도 없고 각종 식기도구부터 버너, 전등 이런 걸 다 구매해야 되는데 랜디는 돈이 없어요.
그죠. 캠핑을 하려면 최소한의 이제 수십 가지 이제 물품이 필요해요. 이런 불편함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옥상 캠핑장을 예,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혹시 주의사항도 있나요?
예, 주의사항은 여기 오셨을 때 이제 고성방가를 하시던가 아니면 화기를 좀 위험한 화기를 좀 사용하시던가, 그 밖에 이제 안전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조심히 좀 이용해 주시면 좀 고마울 것 같아요. 음.
오늘 우리 깐부도 됐는데 마지막으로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이 어떠셨나요?
예. 제 인생에서 가장 유익한 시간 중 하루였던 것 같고.
거짓말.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거짓말 치시면 안 돼요. 너무 가식적이었어요.
<laughs> 아, 이렇게 랜디가 또 여기까지 옥상 캠핑장까지 놀러 와가지고 너무 근데 좋은 시간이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주임님.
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랜디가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
아, 랜디 고마워요. <laughs> 저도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옥상쓸래와 랜디를 응원하는 댓글을 달아주신 열 분을 선정하여 이 랜디 저금통 굿즈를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